현국TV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문경 오미자 축제가 9월 17일부터 19일까지 3일간 문경시 동로면 금천둔지 일원에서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열린다.
올해 오미자 작황이 어떻습니까?
올해 초에 냉해 피해하고 서리 피해를 많이 봐가지고 지난해에 비해서 지난해 100%였으면 올해 한 50% 정도밖에 지금 생산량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까? 예, 그럼 가격은 올해 어떤가요?
가격은 현재 장목회에서 정해진 가격은 11,000원, 이제 농가별로 조금씩 네, 1kg당 11,000원 정도.
킬로그램당. 예, 예. 지금 그 오미자 농사와 관련해서 제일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사람 구하는, 일손 구하는 게 제일 좀 힘들어요.
예, 예,
인건비도 많이 올라갔지만은
예, 예,
사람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네, 그게 제일 힘듭니다.
예, 예. 그리고 요번에 오미자 축제 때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아무래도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하니까 관광객들을 오는 데는 많이 줄어들었지요.
아, 정말 엄청 줄어들었어요. 그 사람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해요.
예, 예,
없다고 보면 그냥 저거 뭐야, 오미 축제가 아니고 그냥 지나가면서 그냥 그 사가는 그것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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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동로 오미자 축제 현장에 나왔습니다. 금년으로 17번째 맞이하는 오미자 축제입니다. 코로나도 있고 하여 금년 오미자 축제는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하는 고 또 추석을 앞두고 있어서 예년보다는 내방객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오미자는 문경의 대표 농산물입니다. 누가 뭐래도 오미자 하면은 문경이고 문경하면 오미자라 할 만큼 문경 오미자는 대한민국 농산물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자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그런데 20여 년 지난 지금 시점에서 오미자의 현주소를 냉철하게 분석하면은 크게 세 가지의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지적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일손 부족입니다. 지금 오미자뿐만 아니라 사과 모든 농작물이 일손 부족으로 상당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농촌 인구의 노령화와 함께 인구 감소가 주 원인입니다. 요즘 외국 노동자들이 동원되고 있지만은 하루에 인건비가 10만 원, 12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것마저도 일손 구하기가 농번기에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오미자의 경우 제품의 다양화입니다. 현재 설탕과 오미자를 이렇게 1대1로 혼합한 오미자청이 주요 소비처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설탕에 대한 기피 현상과 함께 또 당뇨 환자에게는 오미자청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코로나에 대비하고 또 여러 가지 성인병 예방에 오미자가 좋은 효능이 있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좀 더 증명을 하고 오미자의 효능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하고 그와 함께 그에 맞는 오미자의 신제품 개발이 시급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미자에 대한 홍보가 그동안 최근에 와서 조금 소홀했다는 감이 듭니다. 10년 전 2011년 오미자 축제 예산이 2억 3천만 원이었습니다. 그 당시 문경시 예산이 4,300억이었는데 10년이 지난 오미자 축제 예산은 오히려 10년 전보다 2천만 원이 감소한 2억 1천만 원입니다. 이런 홍보 예산 부족으로서는 문경 오미자를 널리 알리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오미자 홍보는 오미자 유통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산이란 어렵겠지만은 오미자 홍보 예산은 계속 늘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오미자 축제 현장에서 오미자에 대해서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추석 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